출제형 4번이요. 자, 일단은 출제형 4번 파일 열었기 때문에 한번 열고 시작을 하죠. 자, 오피스 단추 열기 하셔서요. 출제형 4번 선택하시고 열기 하겠습니다. 자, 열어놨고요. 열어놓으신 상태에서요. 자, 사원정보 폼에 돼 있기 때문에 사원정보 선택 마우스 오른쪽 디자인 보기. 자, 여기에서요, 어떤 걸 해야 되는지 볼게요. CMB 직위 컨트롤. 그래서 CMB 직위 컨트롤 선택. 선택됐고요. 선택되신 상태에서요, 지시사항에 따라서 완성하래요. 첫 번째 삼각형 사원정보 테이블에 직위를 행원번호로 설정하라고 되어 있네요. 그래서요, 자, 직위를 행원번호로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CMD 직위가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데이터 탭에 가시면 행원번이라고 있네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에서요, 그냥 딱 봤더니요, 우리가 여기에서 나와야 될 게 없어요. 그죠? 여기에서 나와야 될 게 없어요. 없어서요, 여러분들이 여기에 직위가 있으면 좋겠는데 직위가 없어요. 없어서 여기 있는 땡땡땡 작성기를 선택을 하시겠습니다. 선택하시면요, 테이블 표시가 이렇게 나오실 거고요. 여기에서 어떤 거를 가지고 오라고 되어 있냐면요, 사원정보 테이블의 직위를 가지고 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사원정보 테이블을 선택하신 상태로 추가 닫기 하셔서 올려놓고요. 여기에다가 뭘 하라고요? 직위를 행원본이기 때문에 직위를 따닥 클릭을 하셔가지고 하나 올려놓고 닫기 하겠습니다. 닫기. 예. 하시면요, 일단은 여러분들이 SQL 구문으로, 그쵸? 사원정보 테이블 안에 있는 테이블로부터 뭐요? 사원정보 테이블의 필드, 직위라는 필드를 선택해서 가져와라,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가지고 왔어요. 자, 가지고 왔고요. 가지고 오신 상태에서 보기에 폼보기 가셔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확인했더니요, 이렇게 가져와져요. 이렇게 가져왔다는 얘기는 무슨 뜻이에요? 원본 데이터가 현재요, 그렇죠? 원본 데이터가 사원정보라는 원본 데이터예요. 그래서 원본 데이터 자체가 사원정보이기 때문에요, 사원정보 테이블을 따닥 클릭을 하게 되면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요. 방금 전에 여러분들 여기에서요, 그렇죠? 봤더니 여기에요, 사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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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원 들어갔던 거가요, 여기 있는 거예요. 지금 보면 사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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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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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원, 계장, 부장 막 이렇게 돼 있죠. 여기 있는 데이터가요, 여기에 그대로 표현이 되고 있는 거예요. 현재 상태가. 현재 상태가 그대로 표현이 되고 있는데요. 얘는요, 뭐요? 과장은 한 명만, 부장도 한 명만, 대리 한 명, 계장 한 명, 사원 한 명, 한 명씩, 한 개씩만 보여주고 싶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한 개씩만 보여주고 싶을 때는 어떻게 하시는지 시험에 자주 나오는 거 한번 파악을 해볼게요.
자, 여러분들이 지금 행원본으로 해서 가져온 거는 확인을 하셨어요. 콤보 상자에 표시되는 직위는요, 오름차순 정렬돼서 표시를 하래요. 그 다음에 중복되지 않게 한 번만 나타나래요. 그거 하기 때문에요. 다시 한번 들어가시겠습니다. 자, 컨트롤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요. 행원본의 땡땡땡 작성기를 다시 들어갈게요. 자, 다시 들어가시고 들어가신 상태에서요. 일단은 두 번째 삼각형에 해당하는 오름차순 정렬부터 해볼게요. 자, 정렬 부분에서요. 여기 선택하시면요. 오름차순, 내림차순을 정렬하실 수 있도록 세팅이 나오시는데 오름차순으로 정렬하셔서요. 기역부터 히읗 순서대로 표시가 될 수 있도록 세팅하고요. 하신 상태에서 이제 잘 보셔야 돼요. 자, 여기 클릭하시면 회색 부분. 회색을 클릭하시면요. 속성 텍스트가 바뀔 거예요. 맞아요? 네, 바뀌면요. 여기에 고유값이라고 있어요. 고유값. 고유값은 여러분들 중복되지 않게 이렇게 시험에 나오십니다. 중복되지 않게 한 번만. 이거는 고유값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돼요. 한마디로 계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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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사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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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원 이렇게 있는 것들을요. 그것들 중에서 한 개만 보여주란 얘기예요. 그래서 고유값을 예로 표시하시면 자, 고유값에 예 하시게 되신 다음에 어떻게 해요? 닫기 예 하시게 되시면요. 예, 아까에서 어떻게 바뀌었는지 보세요. 아까는요, 이런 게 없었을 거예요. Order by 정렬하란 얘긴데요. 정렬을요, 뭘로요? 직위를 기준으로 정렬해라 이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이런 게 나오시네요. Distinct. 여러분들 명백한, 뚜렷한의 의미입니다. 뚜렷한. 한마디로요. 여러분들이 distinct라는 명령어가 여러분들 중복 데이터를 없애주는 명령어예요. 중복 데이터를 없애주는 명령어 distinct. Order by라는 명령어가 정렬을 해주는 명령어다. 여기 뒤에는 이게 지금 생략이 되어 있어요. ASC. ASC는 여러분들이 뭐요? 오름차순의 약자입니다. Ascending의 약자라서요. 이게 생략이 되어 있고요. 얘는요, 써도 되고 안 써도 돼요. 안 써도 이건 거 알아요. 만약에 반대로 descending이 내려가다라는 거예요. 내림차순. 내림차순일 때는 반드시 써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그냥 이게 끝입니다. 끝이고, 만약에 여기서 descending에 해당하는 내림차순으로 변경을 하게 되면요. 변경하게 되면은 밖에 DESC라고 써 있을 거예요.
이렇게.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디폴트인 ASC는 써도 되고 안 써도 되지만요. 이렇게 반대 개념에 해당하는 descending은요, 무조건 쓰셔야 된다. 현재는 안 쓰시면은 어떻게 해요? Ascending입니다. 이렇게. 그래서요, 이렇게 하신 상태로 보기에 폼 보기를 가셔서 보시게 되시면은 아까 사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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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계좌, 계좌 뭐 이렇게 많이 있던 데이터가요. 이렇게 심플하게 기역부터 히읗 순서로 변화돼서 보이고 있네요. 그래서 이게 여러분들 distinct, 그 다음에 order by 얘의 역할입니다. Distinct 시험에 자주 나옵니다. 자, 거기까지 하셔서 여러분들 몇 번 문제예요? 출제형 4번까지 확인하셨습니다.